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블백신센터 원장 양형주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천지 여러분 이제는 깨달아야 합니다. 일곱 번째, 총회장님은 정말 홀연히 영생불사 하실까요? 총회장님은 정말 홀연히 영생불사 하실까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신천지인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신인합일과 영생의 꿈이 있습니다. 신천지인들은 이런 신인합일이 홀연히 이루어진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홀연히 이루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이하에 근거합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신천지인들에게 홀연히가 무슨 뜻이냐고 하면 마치 단풍잎이 조금씩 물들어 서서히 변하는 것처럼 조금씩 변하지만 나중에 뒤를 돌아볼 때 어느 순간 단풍나무 전체가 다 변한 것처럼 다 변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홀연히라는 뜻은 서서히, 조금씩이란 뜻이라고 대답합니다. 그렇다면 국어사전은 홀연히를 무엇이라고 정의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국어사전은 이것을 뜻하지 아니하게 갑자기라고 정의합니다. 이와 유사한 동의어로는 갑자기, 급작스레, 돌연 등의 단어가 있습니다. 홀연히라는 단어를 한영사전을 보면요, suddenly, 갑작스럽게, abruptly, 돌연, 불쑥, all at once, 모두 함께, 동시에, 한 번에 등이 있습니다. 이런 정의에 따르면 신인 합일하여 영생불사의 몸이 되는 것은 서서히 천천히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일곱째 나팔을 부는 것과 동시에 갑작스럽게 돌연 변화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어 성경은 이를 어떻게 진술하고 있을까요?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를 보면 We will all be changed in a flash, in the twinkling of an eye at the last trumpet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로 하면 우리는 마지막 나팔을 불 때 모두 빛이 깜빡하는 사이에, in a flash, 눈 깜빡할 사이에, in the twinkling of an eye, 변화될 것입니다 라고 합니다.
이것을 이에스브이 성경을 보면 in a moment, in the twinkling of an eye, 즉 순식간에 눈 깜빡할 사이에 라고 번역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마지막 나팔을 불면 그야말로 눈 깜빡할 사이에 순식간에 영생불사의 몸으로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사전적으로나 또 성경적으로나 홀연히라는 단어는 순식간에라는 뜻이 분명한데, 그런데 신천지는 왜 이것을 서서히라고 국어까지 왜곡하며 성도들의 성경 이해를 왜곡할까요? 그것은 총회장께서 성경대로 순식간에 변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총회장께서는 예수님의 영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 힘센 천사의 영까지 함께하는 분이라고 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총회장께서는 분명 홀연히, 즉 순식간에 변화하여 영생불사의 몸이 되어야 합니다. 아니, 이 주장을 백 번, 천 번 양보한다 하더라도 적어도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젊어지고 점점 더 영생의 몸으로 가야 합니다. 서서히 조금씩 말이죠. 하지만 신천지를 처음 개국할 때의 보혜사라는 분의 모습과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약해져가는 이 모습은 과연 이분에게 예수님의 영이 함께하는가 하는 의구심을 만들게 됩니다. 자, 이 사진은 이만희 씨가 이십 대일 때, 삼십 대일 때, 그리고 오십 대일 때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육십칠 세 때, 육십구 세 때, 그리고 칠십오 세 때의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 팔십이 세 때, 그리고 팔십삼 세 때이고요. 이것은 팔십구 세 때입니다. 자, 신천지의 정의대로라면 총회장께서 홀연히 어떻게 변화가고 있습니까? 신천지 여러분, 이제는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의 용기 있는 두드림을 기다리겠습니다.